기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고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아멘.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 여러분 건강 늘 유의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사도는요, 제자와 다르게 이 복음서 말씀에서는 매우 드물게 쓰이는 명칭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도라고 하면은 주님의 제자 중에서 특별히 구별된 12명으로 잘 알려져 있죠. 더 정확하게는 이스라엘 각 동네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도록 주님께서 파송하셨던 12명을 가리킵니다. 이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일찌감치 자신의 재산을 버리고 가족을 떠나서 예수를 따른 사람들이었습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으며 능력을 행했던 제자 중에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무슨 믿음이 더 필요했던 걸까요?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17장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주님께 말하였다. 아멘. 여러분, 이 기도는 우리가 잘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결국 이 고백은 스스로 노력을 통해서 믿음을 생겨나게 하거나 키울 수가 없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믿음은요, 갈고 닦아서 증가시킬 수 있는 무엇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더 옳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 믿음은 주님이 주신 것이기에 구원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임이 분명합니다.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라는 말인즉 없는 믿음이 생겨나게 해달라는 말이 아니죠. 현재의 믿음을 더 증가시켜 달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 이대로도 믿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더 큰 믿음이 되길 바란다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작은 믿음과 혹 약한 믿음과 큰 믿음, 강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는 것이면 그러면 작은 믿음보다는 큰 믿음이 더 낫겠습니다 라는 전제가 깔려있는 부탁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초보 믿음과 진보된 믿음을 다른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또 어린 믿음과 성숙한 믿음을 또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겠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의 나와 성인이 된 나는 같으면서도 다른 존재인 것처럼 말이죠. 죽어 있는 게 아니라면 무엇이든 변화와 성숙의 과정을 거칩니다. 믿음이 살아있다면 살아있는 믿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믿음에서 믿음으로 옮겨갑니다. 한 사람의 신앙 여정에서 믿음의 크기와 깊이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 나은 믿음을 추구하는 태도는 권장할 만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흔히 큰 일을 해내기 위해서는 큰 믿음이 필요하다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청하는 사도들도 우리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오늘 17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요, 주님은 그들 앞에 서서 작은 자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고 형제의 잘못을 꾸짖고 또 무한히 용서하게 하기 위해서, 이 명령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 더 큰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크기는 능력의 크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믿음의 크기가 능력의 크기로 인식되기 때문에 자꾸 믿음을 더해달라고 구하는 사람들은 언제 또 어디서든 있었습니다. 그런 큰 믿음, 그 큰 능력을 구하는 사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17장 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아멘. 이 짧은 말씀은요, 그 자체로 하나의 비유가 됩니다. 어린 시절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다면 이 산을 들어 저리로 옮기고 백부장만한 믿음만 있다면, 뭐 이런 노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무튼 겨자씨 하나의 믿음. 여러분, 이거 갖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 Whole grain mustard 집에 하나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그거 보면 겨자씨가 아라리 아라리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겨자씨만한 믿음은 뭘 이야기하느냐? 매우 작은 믿음을 가리킵니다. 궁금한 건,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듣는 사도들에게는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도 없다는 얘기일까요? 여기서 주님이 사용하신 가정법을 봅니다. 너희에게 뭐뭐가 있으면. 이 가정법은요, 없다라는 부정적인 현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있다라는 긍정적인 상태를 가리키는 용법입니다. 그러니까 겨자씨만한 믿음을 언급하시는 주님의 의도는 겨자씨만큼의 믿음도 없는 이 사도들의 실상을 지적하시려는 게 아니죠. 그도 그런 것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라 나선 이후 지금까지도 주님 곁을 지키고 있는 사도들이니까요. 이들에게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는 건 어불성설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귀신을 쫓고 또 병자를 고치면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겨자씨 비유는 제자들에게 야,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가져라 라는 요구가 아니라 이미 겨자씨 이상의 믿음이 너희들에게 있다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그런 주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뽕나무를 뽑아서 바다에 심거나, 뽕나무를 뽑아서 바다에 심는 것 여러분 쉬운 일입니까? 산 위에 있는 나무를, 뽕나무, 엄청 큰 아름드리 나무를 뽑아서 바다에 심어요.
귀신을 쫓고 병든 자를 고치는 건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또 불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불가능을 돌파하는 힘을 우리는 능력이라고 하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능력의 원천이 믿음에 있다라고 말하는 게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래서 큰 일이 앞에 있을수록 큰 믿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나무를 뽑고 산을 내던지는 그 엄청난 일에는 큰 믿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정작 그런 능력을 행하는 데는 겨자씨 한 알 정도의 믿음이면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시죠. 달리 말하면 사람들이 대단하게 여기는 그런 일들이 별것 아닌 믿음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별것 아닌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커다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소위 기이하고 놀라운 기적으로 보이는 일들이 실상 겨자씨만큼의 믿음으로도 가능한 대수롭지 않은 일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에게는 적어도 그렇다는 거예요. 결국 주님의 이 말씀은 불가능한 일을 해내는 능력의 크기를 믿음의 크기라고 여기는 우리의 인식을 철저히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자, 뒤이어서 또 하나의 비유가 이어집니다. 무익한 종의 비유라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비유에는 믿음이라는 말은 전혀 언급되지 않습니다. 믿음을 주제로 하고 있는 이 앞의 대화와 좀 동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이 비유가 진정으로 큰 믿음이 무엇이며 큰 믿음의 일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비유 속에 등장하는 이 무익한 종은 이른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의 전형으로 주님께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이야기 속에서 이 종은요, 집 밖에서 종일 밭을 갈고 양을 치는 일로 수고를 다합니다. 또 많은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주인의 명령을 따라 식탁을 준비하고 주인의 수발을 들죠. 여러분, 이 종이 하는 일은요, 누구의 이목을 끌거나 찬사를 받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당연하고 사소한 일상입니다.
이 일을 묵묵히 하는 종에게 주인은 고마움도 표하지 않고 아무런 격려도 해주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하는 일인데 무슨 믿음이나 능력도 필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토록 철저하게 무능해 보이는 이 일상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종을 왜 우리 주님은 큰 믿음의 사람이라고 예시로 사용하신 걸까요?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아멘. 남다른 공적이나 특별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런 특별한 일을 행하고 나면 그에 따른 보상이나 인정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종이라면 어떤 것이 특별한 일일까요? 위험 속에서 주인을 구해내거나 아니면 막대한 이득을 주인에게 안겨주는 일이 여기에 해당되겠죠. 그런데 이 종을 잘 보면은요, 특별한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주인 역시도 이 종에게 고마워하지도 않고 살해하지도 않습니다. 마땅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뛰어나거나 특별한 일들이 아니라 마땅하고 평범한 일들이 귀한 일의 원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이에게 젖을 물리는 일, 아이를 가졌을 땐 그게 일상이죠. 밥상을 준비하는 일, 우리 여교우들 많이 하실 텐데요. 일상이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식탁을 받지만 사실 그 모든 일들이 귀합니다. 생계를 꾸리는 마땅하고 평범한 이런 일들로 인해서 우리 생명이 보존되기 때문이죠. 자연을 보면 어떤가요? 낮과 밤이 바뀌고 계절에 따라서 꽃이 피고 지고 열매가 열리고 강이 흐르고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이 모든 일이 생명의 일입니다. 주인의 집이 유지될 수 있는 이유는 엄청난 능력을 자랑하는 종들 때문이 아니라 지극히 마땅한 일을 소리 없이 행하는 이런 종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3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모든 천사와 더불어 영광에 둘러싸여서 올 때에 아멘. 여기서 인자는 주님이시죠. 최후 심판 때 주님은 천국에 들어갈 양무리와 지옥에 빠질 염소 무리를 가르신대요. 근데 그 기준은 주님 자신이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환대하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히며, 병들었을 때에 돌보고, 옥에 갇혔을 때에 찾아갔는지 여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양의 무리에 속한 이들은 그렇게 한 반면 염소 무리에 속한 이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 후자의 사람들, 이 염소 무리에 속한 사람들이 한결같이 부인하며 항변합니다. 자기 기억에 따르면 분명히 나는 선행을 베풀었다는 거죠. 왜 이런 푸대접을 받는지 모르겠다고 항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자의 사람들, 양의 무리에 있는 사람들은 반응이 영 다릅니다. 자기들이 언제 선행을 베풀었는지 도무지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기억상실증이나 치매에 걸렸거나 머릿속에 지우개가 들어있지 않는 한 여러분, 이걸 어떻게 까먹을 수 있단 말입니까? 자신의 사후 운명을 가를 아주 중요한 정보를 어떻게 잊어버릴 수가 있단 말인가요? 그 예시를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렘브란트의 그림을 하나 소개합니다. 그림이라기보다는 동판화입니다. 동판화. 그 중에 선한 사마리아인, 이 작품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성경 내용에는 나오지 않는 등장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생뚱맞게 똥 누는 개가 한 마리 등장합니다. 개를 잘 보시면은요, 개가 오른편으로 고개를 향한 채 느긋하게 그냥 생리현상을 해결 중입니다. 개는 자기 왼편에서 일어나는 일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왼편의 상황이 바로 이 사마리아인이 여행 도중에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는 그 장면인 거죠. 유대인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이 피 흘려가며 죽어가는 사람을 피해서 지나갔지만 사마리아인은 가까이 다가가서 상처를 치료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까지 데려와 돌봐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동양사상의 노자가 말하기를 어린아이가 하루 종일 울어도 목이 쉬지 않는 까닭은 그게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연스러운 일은 굳이 기억하고 말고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건강할 때는 우리의 배변 횟수나 색깔 따위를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애써 살피고 그것을 새겨야 하는 경우란 병에 걸린 때 말고는 없다는 거죠. 렘브란트는 선행도 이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이나 민족을 따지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라는 말이죠. 하고 난 뒤에는 잊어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준 사람도 없고 받은 사람도 없고 오고 간 것도 없어야 진정한 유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는 주님의 말씀은 결국 잊어버리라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몹쓸 기억력은 이 손톱만큼 베푼 선행을 도무지 잊지 못합니다. 그러니 구제받지 못할 염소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인 거죠. 믿음의 크기가 곧 능력의 크기라는 생각은 오류입니다. 잊어버릴 만큼 사소하고 마땅한 일을 하고 있는 종을 주님은 큰 믿음의 사람이라고 예시로 드십니다. 이 종은요, 자신이 종임을 철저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그래서 특별하지 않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무익한 종이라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고 토로합니다. 그는 자신이 하는 일의 대가를 헤아리는 품꾼이 아니라 모든 일을 하고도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종입니다. 종이라고 하면 그 자신의 주인이 누구인지도 아는 사람이죠. 이 앎이 바로 큰 믿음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주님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있습니다. 이 길의 끝에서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결국 주님은 죽임을 당하십니다. 십자가를 지는 주님의 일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그야말로 무익함과 무능력의 극치입니다. 그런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것은 전적으로 주님 자신이 누구의 종인지 아시기 때문입니다. 보냄을 받은 자로서 자기를 아시는 예수께서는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마땅한 일을 하고 계신 중이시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이유는 5,000명을 먹이고 죽은 이를 살리시는 그 능력에서 증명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음에서 드러납니다. 사랑하는 행복을 나누는 하나교회 교우 여러분, 믿음의 능력은 세상을 쳐서 내 발 아래 두는 것이 능력이 아닙니다. 나를 쳐서 하나님과 생명을 섬기는 능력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은 비범한 능력으로 땅을 뒤엎고 놀라운 수확의 결과를 이뤄내는 그런 종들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종이라고 자처하면서 경쟁적으로 능력을 과시하고 그 능력을 큰 믿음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은 어느 시대에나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더 큰 능력을 행하겠다며 큰 믿음을 달라고 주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구하고 있는 이 사도들, 즉 보냄을 받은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능력을 행할 힘으로써 믿음을 갖기를 원했지만 앞서 그들을 파송하셨던 주님은 이들에게 아무것도 지녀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내신 분의 뜻을 아는 것이야말로 보냄받은 이들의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사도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더해달라는 이 사도들의 요구에 주님께서는 바로 이 무익한 종의 비유를 예시로 들어주신 것입니다. 겸손의 띠를 띠고 땅을 갈고 식탁의 시중을 드는 쓸모없는 종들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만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구해야 할 믿음은 이런 종들의 믿음입니다. 진정 큰 믿음이란 귀신을 축출하고 병자들을 고치는 그런 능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주목받지 못하는 무익한 일에 말없이 복무하는 그 무능력에서 진정한 믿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보상과 갈채를 받으면서 지위를 차지하는 삶을 추구하지 말고 아무것도 아닌 종으로서 허리를 숙이고 사는 삶. 주님이 말씀하시는 큰 믿음은 거대한 뽕나무를 휘어잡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굴복시키는 힘입니다. 산을 들어 던지고 나무를 뽑아버리는 힘으로 세상을 호령할 수는 있겠지만 세상을 구원하거나 평화롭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에는 그저 있으나 마나한 겨자씨만한 믿음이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진정으로 세상에 생명을 공급하고 기쁨과 평화를 가져오는 일은 이 무익한 종의 연약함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무익함을 기뻐합시다. 우리의 작은 믿음을 기뻐합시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연약함을 함께 기뻐합시다. 주님의 기쁨과 평화가 바로 그곳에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익한 종들이 주님 앞에 나와 더 큰 믿음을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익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자랑하오니 주님, 그곳에 함께 계시옵소서. 세상을 호령하는 능력이 아니라 세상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구원과 평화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그 무익함을 유익함으로 변화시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소원이라는 찬양 함께 부르고 싶었습니다. 이 찬양 가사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